동심협력, 같을 동, 마음심, 도울협, 힘력. 마음을 같이 하고 힘을 모아 서로 돕는다는 뜻의 사자성어입니다. 오늘은 협력과 관련된 게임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팀원 중 한 플레이어만 없어도 멈추는 게임, 지금 바로 보시죠. 첫 번째 게임은 피코파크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하는 게임 유튜버 우주하마님의 영상을 보고 처음 이 게임을 접했는데요. 작은 캐릭터들이 점프를 하거나 앞뒤로 이동하는 횡스크롤 게임입니다. 기본적인 게임 모드는 세 가지로 협동 플레이를 통해 스테이지에서 열쇠를 획득하고 다음 레벨로 나아가는 스테이지 모드, 무한 퍼즐 풀이를 할 수 있는 endless 모드, 다른 유저와 겨루는 배틀 모드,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한 스테이지에서 열쇠를 획득해서 문을 열고 모든 플레이어들이 문으로 나가야 클리어됩니다. 총 이십여 개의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면 게임 정복 완료! 대신 게임 중 채팅이 불가능하고 go나 here과 같은 단어만 보낼 수 있기 때문에 의사소통에 조금 힘드실 수 있습니다. 두 명부터 최대 여덟 명까지 플레이가 가능하고 인원이 많아질수록 더 재밌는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닌텐도, 스팀 등에서 즐기실 수 있으며 무료판도 있다고 하니 한번 해보세요. 두 번째 협동 게임은 오버쿡드 투입니다. 영어 단어 뜻 그대로 요리를 하는 게임인데요. 네 명이서 협동을 해 요리를 하는 겁니다. 무려 마흔네 개의 스테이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요리는 단순한 조리법의 샐러드부터 햄버거, 튀김, 초밥, 피자 등 다양한 메뉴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또한 요리하는 장소도 일반적인 식당에서 벗어나 도로 위는 물론 움직이는 뗏목, 날아다니는 열기구 등 다양한 테마 환경이 갖춰져 있다고 합니다. 후반부로 갈수록 더 복잡한 조리법을 지닌 요리와 어려운 스테이지 기믹들이 배치되어 있어 난이도가 상승합니다. 시간 내에 음식을 만들어 보내야 하기 때문에 스피드도 굉장히 중요한 게임입니다. 게임이 종료되면 얼마를 팔았는지 실제 이익을 보여주는데요. 그러니까 게임에 더 집중해서 플레이해야겠죠? 협동 게임인 만큼 두 명이서 하나의 키보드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마지막 게임, 쓰리디로 즐기는 휴먼 폴 플랫입니다. 대단한 물리법칙을 이겨내고 흐물흐물한 젤리 캐릭터들이 각각의 레벨을 통과하는 게임입니다. 두 손과 점프를 사용해 미션을 수행하며 팀원끼리 목마를 태워 위로 올려주는 등 다양한 형식의 도움을 주며 플레이합니다.
혼자서 또는 최대 여덟 명의 플레이어와 함께 즐길 수 있고 캐릭터가 되는 휴먼을 내 취향에 맞게 꾸밀 수 있어 정말 흥미롭습니다. 건축가, 요리사, 우주 비행사 등 다양한 의상을 착용해 볼 수 있고 머리, 상체, 하체를 직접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습니다. 이 게임은 닌텐도 스위치와 스팀에서 즐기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협동게임 세 가지를 알려드렸는데요. 여러분도 친구들과 함께 꼭 도전해보시고요. 대신 게임하다가 우정에 금이 갈 수 있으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아공이는 다음 이 시간에 또 돌아올게요. 안녕!